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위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그 용감한 여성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력에 맞서 진실을 말하는 일은 언제나 외로운 싸움입니다. 그러나 한 여성은 침묵 대신에 용기를 선택했습니다. 오늘 저는 베네수엘라 마차도가 세계를 감동시킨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 베네수엘라 대선이 세계적으로 부정선거 논란에 있는 상황에서 어, 야권 여성 지도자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고 노르웨이 노벨위원회가 발표했습니다. 노벨위원회는 그녀가 권위주의 정권에 맞서 민주주의와 자유를 평화적으로 수호해온 점을 높이 평가하며 이번 수상이 세계 부정선거 감시운동의 전기가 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녀의 노벨 평화상 수상 배경에는 다음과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첫째, 베네수엘라 대법원이 예, 그 현재 지금 대통령이죠. 마두로 대통령의 예, 승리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에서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국제사회가 어, 베네수엘라의 민주주의 위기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 노벨위원회는 자유는 침묵하지 않는 자들의 용기에서 시작된다. 이런 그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마차도가 약간 야권 결집과 평화적 저항으로 삼 대 평화상 기준을 충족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부정선거 감시운동의 필요성과 특히 디지털 선거에 대한 투명성과 신뢰성에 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신 그 이 여성분이, 이 여성분이 에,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입니다. 이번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요. 어, 이분이 이제 들고 있는 것이 이게 뭐냐, 개표 집계표입니다. 개표 집계표. 그러니까 그 지난 그 이천이십사 년 베네수엘라에서 일월 이십팔일 있었던, 어, 선거에서, 어, 베네수엘라 국민과 그다음에 그 베네수엘라의 야권이 뭉쳐서 이 개표 집계 상황표, 우리로 말하면은 그 개표 그 상황표죠. 개표 상황표. 예, 이것을 그 에, 전국적으로 어, 이거를 수집했습니다. 한국에는 이 개표 상황표가 법적으로 어, 그 선거 후보자나 아니면은 그 국민들, 유권자들에게 에, 주는 것을 법적으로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베네수엘라는 반드시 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차베스라든지 이 마두로 또 권위주의 권력에서는 이것을 철저하게 받지 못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 보시면 위에 보시면 이제 기사인데요. 제가 쓴 기사입니다. 그 신선한 이천이십사 년 베네수엘라 대선 부정선거 감시운동 야권 여성 지도자 마차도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 그리고 세계 부정선거 퇴치운동 전기가 마련되나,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 자, 우리 그 대한민국에서 이 선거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 선거는 인류 보편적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의 원칙은, 필수적인 원칙은 에, 한국에서 그리고 베네수엘라도 중국도 러시아도 지켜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켜지지 않는 나라는 독재 국가이거나 권위주의 국가가 대부분이죠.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여성이 손에 들고 있는, 펼치고 있는 것이 한국으로 말하면 개표 어, 상황표입니다. 이렇게 개표 상황표를 지금 보고 있죠. 자, 이것을 베네수엘라의 국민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어, 목숨 걸고 전국 단위로 어, 확보했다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이 개표 어, 상황표를 입수해서 그들이 그 가지고 있는 어, 홈페이지에다가 올렸다는 것이죠. 그 결과 어, 칠십 대 삼십으로 어, 곤잘레스 후보가 이긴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유럽이라든지 어, 북미 같은 경우에는 이 마두로가 실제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선된 야권 후보 곤잘레스 후보가 당선자로 보고 있는 것이죠. 예. 이 그 개표 상황표는 우리 한국에서는 어, 법적으로 어, 반드시 줘야 된다 이런 규정이 없습니다. 그러나 베네수엘라는 반드시 줘야 됩니다. 후보자나 어, 유권자에게. 아, 그리고 또 하나 이 그 베네수엘라에서도 대법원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어, 베네수엘라의 많은 에, 국민들과 야권 지도자들이 의혹을 제기하니까 대법원에서 재검, 그 검증을 했습니다. 한국처럼 재검증을 했습니다만은 베네수엘라의 대법원은 그 지난 그 칠월 이십이일 대선이 이상이 없다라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알아야 되냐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그 대법원에서 부정선거가 어, 없었다라고 이렇게 법정에서 결론 난 것이 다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선거가 실질적으로 그 투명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고 있느냐, 이것을 어, 살펴봐야 되는데, 예, 이거 여기에 대한 그 연구와 충분한 그 지식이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여기 왼쪽에 계신 분이 이 곤잘레스, 요번에 야권 후보로 나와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득표율을 받은 실질적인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그 여성 지도자 마차도는 이십 년 이상 베네수엘라에서 부정선거 감시활동을 해왔던 여성이고, 어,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그런 그, 어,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노벨 그 위원회에서, 어, 배, 그 노벨 수상자에 대한 이 배경 설명에서 가장 그 제가, 어, 영감을 받은 부분은 자유는 침묵하지 않는 자들의 에, 용기에서부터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에, 그리고 노벨 평화상 수상 배경 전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문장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 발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은 용감하고 헌신적인 평화의 옹호자, 즉 어둠이 짙어가는 가운데 민주주의의 불꽃을 지킨 여성에게 수여됩니다. 노르웨이 노벨위원회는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에게 이천이십오 년 노벨 평화상을 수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마차도는 베네수엘라 국민의 민주적 권리를 증진하고 독재에서 민주주의로의 정의롭고 평화로운 전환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공로를 인정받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민주화 운동의 지도자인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는 최근 라틴 아메리카에서 민간인의 용기를 보여준 가장 특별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마차도는 자유선거와 대의제 정부에 대한 요구에서 야당, 즉 한때 극심하게 분열되었던 정치적 반대파를 통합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서로 의견이 다르더라도 대중 통치를 원칙, 통치의 원칙을 지키고자 하는 공통의 의지가 바로 민주주의의 핵심입니다. 민주주의가 위협을 받고 있는 지금 이 공통의 기반을 지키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베네수엘라는 비교적 민주적이고 번영했던 국가에서 잔인하고 권위적인 국가로 변모하여 현재 민주적, 경제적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소수의 최상위층이 부를 누리는 동안 대부분의 베네수엘라 국민은 극심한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국가의 폭력적인 기구는 자국민을 향하고 있습니다. 거의 팔백만에 가까운 사람들이 베네수엘라를 떠났습니다. 야당은 선거 조작, 법적 기소, 투옥을 통해 조직적으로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권위주, 권위주의 정권은 정치 활동을 극도로 어렵게 만듭니다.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는 단체인 수마테의 창립자인 마차도 씨는 이십여 년 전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 일어섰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총알 대신 투표용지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 이후 마차도 씨는 정계와 단체에서 봉사하면서 사법독립, 인권, 대중대표성을 위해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그녀는 베네수엘라 국민의 자유를 위해 수년간 노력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앞두고 마차도는 야당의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지만 정권이 그녀의 출마를 막았습니다. 이후 그녀는 선거에서 다른 당의 대표인 에드몬도 곤잘레스 우르티아를 지지했습니다. 수십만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정파를 초월해 선거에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투명하고 공정한 선거를 보장하기 위해 선거 참관인으로 훈련받았습니다. 괴롭힘과 체포, 고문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전국의 시민들은 투표소를 지켰습니다. 이들은 정권이 투표용지를 파기하고 결과에 대해 거짓말을 하기 전에 최종 집계가 문서화되도록 했습니다. 선거 전과 선거 기간 동안 야당의 집단적 노력은 혁신적이고 용감했으며 평화롭고 민주적이었습니다. 야당 지도자들이 전국 선거구에서 집계된 개표 결과를 공, 공개하면서 야당이 압도적인 차이로 승리했다고 발표하자 야당은 국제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정권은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고 권력을 고수했습니다.
민주주의는 지속적인 평화를 위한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점점 더 많은 권위주의 정권이 규범에 도전하고 폭력에 의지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권의 강고한 권력 장악과 국민에 대한 탄압은 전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권력자들이 법치를 남용하고 자유언론이 침묵하며 비판자들이 투옥되고 사회가 권위적, 권위주의적 통치와 군사화로 나가, 나아가는 것과 같은 추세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선거가 치러졌지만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는 점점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노벨위원회는 오랜 역사 속에서 억압에 맞서 싸운 용감한 여성과 남성을 가려왔습니다. 그들은 감옥, 거리, 공공광장에서 자유의 희망을 품고 평화적인 저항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마차도 씨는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생명에 대한 심각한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나라에 남아있으며 이 선택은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권위주의자들이 권력을 장악할 때 이에 맞서 저항하는 용기 있는 자유의 수호자들을 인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민주주의는 침묵하기를 거부하고 심각한 위험에도 불구하고 과감히 나서는 사람들, 그리고 자유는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항상 말과 용기와 결단력으로 지켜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사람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는 알프레도 노벨의 평화상 수상자 선정위원장에 명시된 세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합니다. 그녀는 자국의 반대파를 하나로 모았습니다. 그녀는 베네수엘라 사회의 군사화에 저항하는 데 한치의 흔들림 없었습니다. 그녀는 평화로운 민주주의의 전환을 확고하게 지지해 왔습니다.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는 민주주의의 도구가 평화의 도구이기도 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시민의 기본권이 보호되고 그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다른 미래에 대한 희망을 구체화했습니다. 이 미래에서 사람들은 마침내 평화롭고 자유롭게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그 노르웨이 노벨위원회에서 그 노벨 평화상 수상 배경을 설명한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이천이십사 년 베네수엘라 대선에서 부정선거 진상규명 운동을 하는, 어, 이 단, 이 단체의 에, 장이 노벨 평화상을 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베네수엘라의 야권 여성 지도자 마차도가 이제 이십 년 이상을 했다고 하죠. 그 다음에 이 그 노벨위원회에서 세계 부정선거 감시 운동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어, 좋은 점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도 중앙선관위가 마두로가 이겼다고 발표, 선거 결과를 발표했지만, 어, 그 결국 그 야권이나 유권자들이 반발을 하니까 이 그 마두로 정권에서 대법원에 그 재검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법원에서 마두로가 이긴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었죠. 그러나 이 국제사회에서는 아까 그 설명했습니다마는 이 그 야권과 이 유권자들이 목숨 걸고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 마차도가 들고 있는 개표 상황표를. 이게 지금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유권자나 후보자에게 꼭 주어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면 이것을 확보하면서 많은 그 희생이 있었습니다. 이 확보하는 과정에서. 그러나 확보해서 그 홈페이지에, 예, 이들이 관리하는 홈페이지에 알림으로써, 올림으로써 세계 여러 그 곳에서 받고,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는 작년에 국제선거 감시단이 실제 현장에 갔었죠. 선거 전부터 가서 몇 개월 동안 그 이 선거 감시를 하고 난 뒤에 이 보고서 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나라 국내에서는, 베네수엘라 내부에서는 이게 부정선거가 아니라고 하지만 이 국제적 기준에서 봤을 때 이건 부정선거라고 이렇게 규정된 사실이 있다. 이것이 주는 것이 한국의 이 부정선거 진상규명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권위주의에 맞서는 용감한 이런 그 자유의 수호자로 이제 평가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노벨 평화상 삼 대 기준 모두를 충족했다, 이런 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야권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예, 야권을 결집했고, 그 다음에 무력이 아니라 이 평화적 절차를 통해서 민주적인 방법으로 이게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해낸 거죠.
예, 여기에 그 큰 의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우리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그 기사는 이 전문 공개한 언론은 안동데일리가 처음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앞으로도 또 안동데일리가 부정선거 진상규명하는데 예, 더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